공부와 성적에 이어 두 번째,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장 중요한 문제로 떠오른 화두죠. 인성, 인성입니다. 인성을 어떻게 교육할 것인가? 도움 말씀 주실 두 분 만나보겠습니다. 한때 대치동 박보살로 불렸던 사교육 전문가에서 어, 이제는 공교육 회복을 위한 학부모 교육 전문가로 변신한 사람과 교육연구소 박재원 소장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는 이 초등교사 이십 년 차, 어, 예, 하여튼, 아, 예, 믿기진 않지만, 이 초등, <laughs> 초등교사 이십 년 차, 지금은 강원도교육청 장학사이신 정은숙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요즘 이 우리 사회 모습을 전적으로 보여주는 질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데 필요한 것, 우선순위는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나라마다 차이가 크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 광주과학기술원의 그 김희산 박사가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성공 요인에 대한 인식을 사 개국을 비교했습니다.
네. 네.
어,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 답변이 나왔는데요. 일단 어, 선택지가 재능, 예, 그 다음에 본인의 노력, 부모의 재력, 그 다음에 인맥, 예, 네 가지를 가지고 이제 일 순위를 고르게 했는데요.
재능, 노력, 재력, 인맥. 네.
중국과 일본은 동일하게, 예, 일 순위가 재능으로 나왔습니다.
중국과 일본은 재능.
네, 그 다음에 예, 이 순위 노력, 삼 순위 인맥 이렇게 나왔어요.
네. 노력, 인맥,
미국은 일 순위가 뭐로 나왔을까요? 네, 노력으로 나왔어요.
재료?
노력.
예, 근데 한국은요, 일 순위가 예, 부모의 재력으로 나왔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 순위가 인맥, 삼 순위가 재능.
어, 어, 어.
예, 중국, 일본, 미국 다 포함된 노력이 예, 우리나라에는 빠졌습니다. 예, 예, 우선순위에서.
아, 그렇군요. 음.
자, 이게 제가 볼 적에는 지금 우리가 이제 뭐 인성 얘기를 하는데, 에, 이게 지금 매우 심각하거든요.
네. 아, 그런가요?
예, 예.
음.
그 사태의 심각성에 대해서는 제가 볼 적에는 부모님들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네.
음, 왜냐하면 우리가 계속 얘기하는 것처럼 부모님들의 불안감이 지금 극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죄송한데 정말 정신을 못 차리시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당장 눈앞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과, 아, 근데 그걸 얻기 위해서 정말 많은 걸 잃어버려야 되거든요.
음.
예, 많은 걸 포기해야 되고, 예, 그런 지점들을 잘 못 보는 것 같은데, 제가 그 서울 공대 교수가 정말 용기 있게 보고서에 쓴 내용을 한, 한마디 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네.
본인이 오 년 동안, 예, 서울 공대생들을 가르치면서 여러 가지를 경험하셨는데 제가 잠깐 좀 읽어드릴까요?
네.
예, 예. 이런 표현이 나와요.
어, 수업에서 비학점을 처음 받은 후부터 일 년간 방에서 한 번도 나오지 않는 학생이라든가 을 받았는데, 아, 비학점을 하-, 처음 받은 후부터 충격받아가지고 비학점을 처음 받은 거죠.
비학점. 비학점이 안 나왔다는 거죠? 어, 어.
예, 일 년 동안. 예.
그럼 그전엔 늘 에이만 받았다는 건가요?
그렇죠. 예, 예. 근데 더 충격적인 대목이 이런 게 나와요.
네. 네.
여자친구가 집안에 어려운 일이 생겨서 힘들어 하게 되니, 예, 남자친구 서울 공대 남친에게 고백을 했겠죠.
예. 음.
예, 근데 남친 왈, 나는 어려운 일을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해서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것도 힘들어 라고 결별을 선언했다.
음. 어, 어.
아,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우리가, 음, 정말 어딜 향해 가고 있는가, 뭐 국가 사회 얘기 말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가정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음.
예, 계속 공부 공부하면서 남보다 시험 잘 보라. 이게 결국 핵심적인 요구죠.
음.
예, 근데 남보다 시험 잘 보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아이들은 인성이 멀쩡할 수 있을까요?
음.
예, 여기에 대한 정말 깊은 고민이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음. 사실 <laughs> 제가 지금 이제 인성 뭐, 그러니까 제가 뭐 특별히 저는 학생을 많이 가진 않지만 얼마 전에 이제 대학생들 대상으로 잠깐 이렇게 강의를 갔는데 깜짝 놀랐던 게 연기 지망생들 대상으로 드라마 피디로서 수업을 했거든요. 여섯 명 단촐하게 이렇게 모아놓고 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수업을
아, 네.
이렇게 앉아가지고요.
음.
이렇게 앉아서 두 시간 동안 듣는 거예요. 저는 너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수업 시간에 다리를 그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제가 두 시간 동안 나름 되게 재미나게 웃기려고 하는데 안 웃어요. 안 웃어요. 그냥 계속 이렇게 하면서 나중에 깨달았어요.
어.
아, 얘는 인강 보듯이 지금 내 수업을 듣고 있구나.
음, 음. 그럴 수 있습니다.
인강 그냥 여기서 이렇게 화면에 띄워놓고 일 대일 이게 아닌 거죠.
음, 음. 음.
근데 저는 사실 코로나 터지고 약간 걱정은 뭐냐면 아이들이 그래도 대인관계라든지 사람과의 어른을 만나고 친구들을 만나고 하는 공간이 학교인데 학교를 못 가니까 집에서만 있는데 집에서 늘 혼만 나는 애들이 인성을 <laughs> 키우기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럴 때는?
그 이제 우리나라의 참 교육의 문제점이기도 한데 인성 자체도 교과서로만 가르치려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어, 네.
왜냐하면 어, 네, 이제 도덕이라는 교과서가 <laughs> 있었고 또 윤리라는 교과서가 있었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인성교육진흥법 이런 것도
점수 매기고. <laughs> 어, 어. 어, 그쵸.
아, 네.
어, 아, 그래요?
있잖아요.
네.
음.
어, 그렇죠.
세계 유일하게 우리나라에만 있는 법입니다.
되게 부끄러운 건데
네.
그래요?
어, 이제 인성이라든지 생활 태도, 태도라든지 이런 것들은 생활 속에서 관계 속에서 가르쳐지고 또 습득되고 그리고 내면화돼서 습관화가 되는 건데 어, 우리는 이제 예전에 세월호 사건 때도 마찬가지로 안전이 중요하게 되니까 제일 먼저 한 게 안전한 그 교과서를 만든 거거든요.
그렇죠. 얻으시는 거죠. 예. 음. 아.
그리고 교육과정에 편성을 해서 어, 매 시간 교과서를 통해서 가르치게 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국가에서는 어, 이 정도 우리는 했다.
음.
인성교육 했다.
음.
또 안전교육 했다.
음. 음.
이걸 실적처럼 성과처럼 이렇게 내보이는데, 그리고 평가 자체도 도덕적인 생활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 얘가 도덕적이냐, 인성 함량을 하고 있냐, 이런 것들도 다 지표평가로 했잖아요.
음. 음.
도덕을 백 점 맞으면 얘는 도덕적인 사람, 도덕적인 인간인 거죠.
그쵸.
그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문제가 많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아까 말씀하셨듯이 학교는 지식, 단순한 지식을 배우는 곳은 아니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어, 원격 수업을 통해서도 우리가 증명해냈듯이 어, 단순한 지식이나 이런 것들은 인강이라든지 온라인으로 통해서 충분히 배울 수 있어요.
그쵸.
그런데 어, 관계 속에서 맺어지는 그런 것들, 우리가 또래에서 이제 선생님한테 어떤 가르침을 통해서만 성장하지 않고 옆에 있는 친구를 통해서도 성장하게 되고, 또 선생님이나 이런 관계 속에서 배우는 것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
음.
그래서 어, 그런 인성이나 이런 것들은 교과서를 통해서 책으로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우리가 사실 학교 교육에서 가장 부모들이 생각하는 건 경쟁에서 얘가 이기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얘가 가서 어, 친구가 나 어제 결, 아파서 결석했는데 어제 노트 좀 빌려줘라고 할 때 되게 좋게 내가 아주 총정리 요점을 적어놨어 줄게 라고 하는 애보다는 약간 좀 이렇게 <laughs> 어, 숨기고, 아, 덕분에 제가 어제 수업 안 났으니까 나 이번 시험은 내가 조금 성적이 올라가지 않을까? 어, 이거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요?
저는 되게 많이 안타까운 게, 이제 선생님도 뭐 그런 요인을 이제 아이들한테 그런 인식을 심어주는 그런 겨-, 경우들도 있고, 또 학부모님들도 이게 모든 우리나라의 교육은 대학 입시가, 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것, 아이들의 행복한 삶이라는 것에 대한 정의가 지금은 좋은 대학을 나와서 좋은 직장을 얻는 것 자체를 행복이라, 성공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음. 입시가. 음. 음. 네.
근데 어, 굉장히 많이 안타깝죠.
네.
예전에 부산의 일 학년 친구가 쓴 시 중에 어떤 시가 있었냐면, 어, 나는 사립초등학교를 나와서 국제중학교를 나와서 민사고를 나와서 하버드대를 갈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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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내가 정말 되고 싶은 미용사가 될 거야.
어.
라는 시를 몇 년 전에 이제 써서 어, 참 웃픈 현실이다.
어. 음.
이제 부모나 선생님들은 다 이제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로 이어지는 그 과정을 아이들이 작은 사회를 경험하는 그 소중한 시간을 다 대학 입시로만 귀결을 시켰구나.
입시로만.
한 번도 우리 아이들이 뭐가 되고 싶은지 뭘 하고 싶은지 궁금해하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많이 씁쓸했거든요.
음. 뭘 하고 싶은지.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이 학교 교육을 통해서 어, 누려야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관계 속에서, 생활 속에서 그걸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좀 아이 한 명 한 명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 그리고 관계 속에서 내가 얼마나 어, 인간이 되어가는지, 이런 것들, 시민이 되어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그 적어도, 적어도 초등학교와 고등학교에 이르는 공교육 기간 동안은 우리가 정말 흔들리지 말고 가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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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쟁이 인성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지금 이제 선생님은, 음, 말 그대로 선생님답게 아주 아름다운 언어를 쓰신 것 같은데, 저는 좀 팩트를
<laughs> 이제 뼈 때리는 시간인가요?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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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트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음, 한 신문기사에 보면 한국만 부모 돈 없으면 자식 발길 뚝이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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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게 무슨 얘기죠?
한국, 우리나라만
아, 부모가 돈이 없으면 자식, 어, 예.
자식 발길 뚝. 예, 예, 예. 한 연구 결과를 보면 따로 사는, 그러니까 부모와 자녀, 자녀가 따로 삽니다.
예. 예. 네.
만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근데 만나는 빈도를 이제 측정을 하고, 이거 얼마나 자주 만나는가를 결정하는 요인들을 여러 가지 투입을 해봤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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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소득, 교육, 연령, 성별, 결혼 여부 등등을 투입을 해봤는데 우리나라는 소득이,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부모 소득이 일 퍼센트 높아지면 부모와 자녀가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대면 접촉할 가능성이 이, 두 배 이상 높아진다. 그 부모님들 지금 돈 쓸 때가 아니에요, 지금. 예?
돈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구나.
아, 그럼요. 어, 어.
사교육에 투자할 게 아니라 내 노후 대비를 잘 해서 아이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노후 대비를.
네, 조금 더, 예, 그리고 또 하나, 이 유산 반환 소송이 최근에 빈, 어, 빈발하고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네.
먼저 팁을 알려드릴게요. 효도 계약서를 반드시 쓰셔야 됩니다.
효도계약서.
예, 예, 예.
어.
아, 뭐, 유산 반환 소송 대충 머릿속에 감 잡히시죠?
그렇죠.
어, 많은 분들이 화가 나서 나 유산 물려준 거 돌려줘 라고 소송을 하는데, 예, 백 퍼센트 패소입니다.
예. 네.
어, 효도 계약서에 사인을 정확하게 해서 뭐 한 달에 몇 번 방문, 예, 월 얼마씩, 예, 생활비 뭐 이렇게 정확하게 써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음. 음. 음.
조금 더 가볼까요?
네.
두 분 십억을 받으면 감옥에 갈 의향 있으세요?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이요?
네, 예.
십오억?
십억.
<laughs> 어, 흔들리는데.
<laughs> 그러게.
아,
살짝 흔들린다.
네,
그죠?
아, 십억?
십오 년이면 조금 고민스럽네.
<laughs> 일 년이면
일 년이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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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냥 안에서 책만 읽다 나오면 어떻게.
네. 우리 사회가 지금 뭐 경제난이 심각하다 보니까 두 분처럼 멀쩡한 분도 이제 유혹을 느끼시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 초, 중, 고등학교 학생 대상으로 한, 에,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십억 갖고 감옥 갈 사람.
음.
예, 그랬더니요. 이천십이 년도에 초등학교 십이 퍼센트, 이천십오 년에는 십칠 퍼센트로 늘었고요.
네. 오.
고등학생은 이천십이 년에 사십사 퍼센트였어요. 음, 감옥 가겠다.
오.
예, 예.
오.
그리고 근데 이제 이게 삼 년 지난 이천십오 년 조사를 해보니까 오십육 퍼센트까지 늘었습니다. 음, 음, 음.
이야.
제가 한번 이 질문을 학생들한테 이야기하고 어, 이런 질문을 이제 이어서 했어요.
예.
야, 너 부모님 생각했니?
음.
음, 저 감옥 갈게요 라고 손을 탁 드는 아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너 부모님 생각했니?
음. 음.
아, 근데 거기서 극명하게 갈리더라고요.
음.
갑자기 눈시울이 뜨거워지면서 아, 제가 그러면 안 되죠. 부모님 생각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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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런 아이가 있었고요. 정말 황당하게도요. 이런 학생이 또 있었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더 좋아하실걸요?
어.
어, 라고 얘기한 학생도 있었습니다.
어.
지금 앞에 말씀하신 인성교육진흥법이 우리나라에 발효가 됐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시행되고 있고요. 예, 효, 정직, 책임, 존중, 배려, 소통, 협력. 예, 좋은 말 다 끌어다 모아놨죠. 예, 이천십오 년이니까 꽤, 됐, 꽤 됐습니다. 예, 이게 되게 뭐 매년 교육감한테 학교장들이 보고해야 돼요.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인성교육하고 있다.
음. 음.
아, 과연 그렇게 한 결과가 점점 더 나빠지고 있어요.
음.
여기에 대한 저는 근본적인 진단이 필요하다고 보는 거고요. 그때 저는 부모님들한테 진짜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예. 앞으로 어떻게 노후의 삶을 예, 꾸려나가실지, 예.
음.
어느 날 갑자기 인생이 달라지진 않거든요.
음.
예. 근데 한 가지 단서가 있습니다. 아, 비슷한 연구에서요. 어, 역시 이제 사 개국 비교 조사를 했는데, 예, 귀국에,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닌 당신 나라의 고등학교는 어떤 이미지에 가깝냐 중에 하나를 고르게 했어요.
어떤?
예, 어떤 이미지에 가깝냐.
음. 이미지에.
예, 선택지는 첫 번째가 함께하는 광장, 두 번째는 거래하는 시장, 세 번째는 사활을 건 전장.
음. 음. 거래하는 시장. 사활을 건 전자.
예, 예, 예. 한국 학생들은요, 예, 삼 번에 몇 프로가 아, 선택을 했느냐가 중요합니다.
삼 번일 것 같은데. 몇 프로가 선택을 했나요?
예, 팔십 점 팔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어.
음, 사활을 건 전장에서 목숨 걸고 살아남았죠.
음.
이 친구들의 심리를 저는 압니다.
음.
음.
예, 많이 만나봤거든요.
음.
음.
어, 내가 어떻게 해서 얼마나 많은 걸 포기하고 희생해서
음.
음.
어, 대학을 갔는데.
음.
음.
근데 지금 아시잖아요. 우리나라 스카이 대접해주나요, 사회가?
음.
예, 날 이렇게 대할 수 있어?
음.
예. 아이들 표현으로 쩌는 보상심리와 특권의식. 거기에 부모들도 예외는 아니더라. 아, 라는 얘기를 저는 할 수밖에 없어요. 왜? 대치동에서 그런 아이들 너무 많이 만났습니다.
음.
과연 그 아이의 미래가 밝을까요? 그 가정은 어떨까요?
음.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우리 사회의 엘리트가 돼서 저는 지금 우리 사회가 지금 엄청난 혼란을 겪고 있다고 보거든요.
음.
예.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고민하지 않고 아, 참 교육을 얘기한다는 것이 저는 가끔 내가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지?
내가 무슨 말하고 있지?
음.
그래서 부모님 만날 때마다, 예, 인성은 바로 당신의 지금 현재 행복일 뿐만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미래다.
음.
어, 무엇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되는지, 예, 분명히 하고 가자.
아, 근데 선생님 참 이게 어려운 게 우리가 그냥 딱 보기에 내 통장에 잔고가 얼마인지는 눈으로 보이는데 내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는 측정이 안 되잖아요.
아. 네. 네. 네.
우리 아이도 얘가 반에서 몇 등인가는 내가 눈에 보이는데 반에서 몇 번째로 착한 아이인지는 알 수가 없으니까 일단 눈에 보이는 성적에 조금 더 집착하게 되는 거 아닐까요?
네. 현실적으로 한국 사회가 이제 차별과 혐오가 심한 사회죠.
그쵸?
제가 한 방송에 출연해서 마지막 방송이었어요. 사회자가 교체되면서 저한테 갑자기 뜬금없이 저에게 소원을 물어보더라고요.
음.
제가 숨도 안 쉬고 얘기했습니다.
네.
나의 간절한 소원은 대졸과 고졸, 내 차별이 사라지는 것.
아, 그쵸.
예.
음.
정규직과 비정규직 차별이 사라지는 것.
음.
예. 대기업과 중소기업 차별이 사라지는 것.
음.
이라고 저는 얘기를 했습니다.
음.
어, 저는 지금도 간절한 소원이 그거예요. 왜? 그 세 가지 차별 때문에 우리나라 부모님들이 겪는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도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아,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확실한 것이 아니면, 예, 잡을 수가 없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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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당장 뭐 우리 사회가 여전히 학벌 사회고 학교 정말 달라져야 되거든요.
음.
음, 근데 달라지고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 근데 문제는 뭐냐?
음.
예, 여전히 학교에 가도 우리 아이는 존재감이 없어.
음.
예, 성적 외에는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그 무엇도 없는, 예, 이런, 어, 상황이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쵸.
예, 근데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음.
이미 학교 달라지고 있고요. 입시도 달라지고 있고요. 실제로 기업 채용도 달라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저는 이제 이 격변기라는 용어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격변기.
네.
그러니까 빠르게 변화되는 거죠. 예, 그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쵸.
과거는 부모가 길어요. 오래 살았기 때문에.
네.
미래는 누가 길까요?
아이들이 더 길죠.
그렇죠. 예.
어.
부모님들이 갖고 있는 그 생각. 이제 이건 결국 이제 뭐냐면 이게 동전의 양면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과거 지향적으로 생각하면 여전히 성적 외에는 내가 믿을 만한 게 없다는 생각도 들고, 한편으로는 뭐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지만 세상은 달라졌어.
음. 음. 그렇죠.
어, 근데 이제 그때 저는 다른 거 말고요.
음. 음.
예, 우리 아이가 사회에 나와서 과연 사람 노릇을 할 수 있을까?
음.
그때 저는 인성이 핵심적인 경쟁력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이미. 예, 따라서 이런 겁니다.
음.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뭐냐? 눈앞에 보이는 걸 쫓아가다 보니까 낭떠러지야.
음. 음.
손에 잡히는 것만 갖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아 뜨거!
음. 음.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어, 이 시대의 부모로서 정말 고민해야 될 게 뭐냐. 그러니까 저는 격변기의 부모 역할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많이 했거든요. 어, 어, 어. 그때 제가 내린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수밖에 없다.
아.
당신 머리로 아무리 미래를 예측하고 아이의 미래를 설계하려고 해도 예, 그건 불가능한 일이다.
해도.
예, 라고 저는 말씀을 예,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그 저는 이제 저희가 어른이 된 선생님이나 학부모님이 그동안 이제 학창 시절에 내가 정말 행복했을까?
음.
라는 생각을 좀 깊이 있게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음.
근데 이제 많은 이제 학부모님이나 선생님이 나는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해가지고 좋은 대학을 나와서 그래서 이 정도 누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도 똑같은 과정으로 해서 이만큼 누리게 하려면 지금, 지금 놀면 안 돼.
음.
공부에 더 집중해야 돼.
음. 음.
이걸 많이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그 과정에서 우리는 행복하지 않았거든요.
그쵸. 안 왔죠.
그리고 친구, 친구를 정말 친구로서 관계를 맺지 못했거든요.
음. 못했거든요.
그동안 내가 얻은 것보다는 잃었던 게 굉장히 많으니까 지금 우리는, 어른이 된 우리는 우리 아이들이 나중에 지금 하고 있는 교육의 모습은 나중에 우리 미래 사회의 모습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성공에 초점을 맞추시지 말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에 행복에 초점을 맞추시면 이 아이가 어떻게 어떨 때 행복, 가장 행복할까?
그쵸. 알고. 음.
좋은 대학을 나오게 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의 지-, 좋은 직업과 좋은 뭐 어느 정도의 보수와 이런 걸 해야지 애가 행복할까? 이건 아니거든요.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바뀌는 것 중 하나가 저는 학벌주의가 의외로 빨리 균열이 일어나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전에 우리가 명문대학이라고 하면 명문대학을 같이 사 년 동안 캠퍼스를 다니면서 거기서 동창회를 하고 애들끼리 만나서 뭘 이렇게 학교 활동을 하면서 쌓인 그 인맥 네트워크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젠 다 같이 집에서 어, 지금 일 학기 이미 한 학기 내내 온라인 수업했고 이 학기도 아마 대학은 계속 온라인 수업할 건데, 이제는 우리가 대면 접촉을 통해서 그렇게 인맥의 그 탄탄함이 예전만은 못한 어떤, 이제는 어쩌면 온라인 비대면 접촉을 하지 않을까. 이런 시기에는 얼마나 좋은, 얼마나 뭐 비싼 물품 내고 이것보다 개개인의 사람 대 사람으로서의 어떤 그런 어, 관계, 접촉에서 어떤 만남을 이어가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제, 제 작은 소망 중 하나는 이번 기회에 제발 좀 <laughs> 그 학벌주의라도 좀 이제, 아, 그리고
아, 네. 음, 음, 음.
음.
생각보다, 아니, 그리고 정말 좋은 대학이라고 미친 듯이 공부해서 가봤는데 가서 하는 건 온라인 수업은 똑같네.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저희 집 가훈이 이제 초등학교 우리 아이가 들어가가지고 가훈을 적어오라는 숙제가 있었어요.
어, 예, 예, 예.
그래서 아주 깊이 고민을 했죠.
가훈이 뭔가요? 네.
이제 어, 저희 남편하고 우리 아이들한테 물려줘야 할 그런 말이 뭘까?
음, 뭘까요?
네, 깊이 고민을 하다가 마음아 약하, 약해지지 마라고 했거든요.
마음아 약해지지 마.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보니 어, 정말 문제는 점점 점점 복잡해지고 해결하기 너무 어려운데 그때 가장 힘이 되는 건 이제 내 마음을 조절하고 어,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음. 흔들리지 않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애들한테 공부를 얼마나 잘하니, 뭐 점수가 이런 것들은 하지 않고 집에서 계속 말로 하는 것들이 어, 오늘은 어땠어? 뭐 기분이 어땠어?
음, 음, 음,
오늘은 행복했어? 어, 힘든 일은 없었어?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러니까 어, 아이들 이제 지식적인 머리만 단단하게 해줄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단단하게 해주는 그런 인성교육이, 우리가 말하는 인성교육이 가정에서도 또 학교에서도 같이 다뤄야, 다뤄줘야 하는 문제, 그리고 지식보다는 먼저 다뤄줘야 하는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